증권보다 큰 이름, 신한금융투자입니다. 보이는 ARS 사용을 원하지 않는 고객은 샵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상담원 연결은 0번, 빠른 위탁 주문은 9번, 시세 및 시황은 주가지수는 1번, 종목별 현재가는 2번, 종목별 시세 정보는 종합주가 지수는 1번, 코스닥 지수는 2번, 상담원 연결은 0번을 눌러주십시오. 오전 10시 57분, 현재 종합주가지수는 전일 대비 8.44포인트 하락한 1937.92포인트이며 거래량은 7,398만 3천 주입니다. 최고지수는 1951.06포인트, 최저지수는 1935.6포인트입니다. 상승 319종목, 상한가 5종목, 하락 437종목, 하한가 0종목, 보합 98종목입니다. 다시 듣고 싶으시면 우물정자, 종목별 현재가는 별표와 12번, 종목별 시세 정보는 별표, 종목 코드 6자리를 입력하여 주십시오. 코드 번호를 모르실 경우 음성인식 시스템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현재가는 전일 대비 2,000원 하락한 128만 3,000원입니다. 매도 호가는 128만 4,000원, 총 매도 잔량 5,285주, 매수 호가는 128만 3,000원, 총 매수 잔량 6,868주, 거래량은 34,668주입니다. 다시 듣고 싶으시면 1번, 다른 종목의 현재가는 우물정자, 종목별 시세 정보는 별표와 13번, 서비스 처음으로 돌아가시려면 별표를 눌러주십시오.